네, 오늘 대전에서 차량이 한 대 왔는데요.
네. 아, 멀리서 왔네요.
이 차량은 일단 차종이 XM3.
네.
Come on. I said I need somebody. We're gonna start this party up in the hotel lobby. Come on. I said I need somebody.
네, 쿠페형 소형 SUV죠.
XM3. 네. 그죠?
예, 이뻐요. 근데 이 차는 좀 특별해요.
맞습니다. 뭐가 특별하죠?
멀리서 봤을 때 대전에서 XM3를 타시는 분이라면 누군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그 정도의 이런 개성이 강한 차입니다.
네. 네. 지금 살짝 보이는데, 제 눈에. 아, 일단 그러네요.
와, 차주님께서 여성분이시고요.
네.
차가 되게 귀엽고 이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맞습니다.
왜 저희 결카에 들어왔는지, 대전에서 여기까지 온 이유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살짝 올라가서 봐야 더 이쁠 것 같긴 한데요.
와, 컬러 보이십니까? 와, 이 특별한 컬러를 가진 차량을 보러 가겠습니다.
올라가서 보시죠. 대전에서 이 먼 걸음을 해주신 차량입니다.
와, 약간의 이게 컬러가 코랄 비치라는 컬러라고 합니다.
네. 코랄비치. 아, 핫핑크가 아니네요. 역시
핑크 계열 같기도 하면서도 약간 진짜 오묘한, 와, 외부가 솔직히 완벽하게 모든 풀 세팅이 되어 있는데 실내가 조금 칙칙하고 포인트를 준 부분이 있긴 하지만 기본 내장 색상 컬러가 블랙이기 때문에 포인트를 주었지만 좀 부족한 부분이 많다고 생각하셨나 봐요.
노란빛도 나오네. 다르기도 하네요. 네. 그런가요? 살짝 봐볼까요, 그러면? 네. 그렇네요. 외부에서는 이렇게 아주 귀엽고 발랄한 상태인데 이제 실내를 보면은 아, 돼 있긴 하지만 너무 아쉬워요. 기본이 블랙이다 보니까 형님 말씀대로.
그러던 찰나에 저희 결카를 유튜브에서 보고 대전에서 여기 부산 사상구까지 오셨습니다.
네. 멀리서 오셨죠? 오늘 그럼 시공 내역이 어떻게 되죠?
시공 범위가 아주 스탠다드합니다. 이분은 하는 김에 컬러를 micro orange, 완전 에르메스 컬러죠.
네. 아, 맞습니다.
네.
deep orange보다 좀 더 한 톤 밝은 톤에.
와, 완전 이뻐요. 지금 보니까 운행을 하시면서 조금 착좌감에 대한 불편함을 느끼고 계시던 찰나에 시트를 바꾸는데 리무진 시트를 하는 게 어떠냐는 생각이신 거죠. 어차피 시트를 가지고 교체하면서 리무진 시트를 한 번에 해야죠.
네. 그렇죠.
CG 퀼팅 버킷 리무진 시트 그렇게 들어가고, 포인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도어 트림에 딱 이제 보여요. 요거는 가죽이에요. 요거는 우레탄 같고요. 요거 두 개를 신소재 오렌지 컬러로 예쁘게 세팅을 해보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최근에 계속하고 있죠. 이 평판, 저희 평판이 얘기하는 평판 부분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스티치를 짜고 있죠. 항상 보여드린 것처럼 스티치도 짜고 퀼팅도 넣고 뭐 저희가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잠깐만, 우리 도어 트림에 저걸 똑같이 한다는데 우리가 하는 게 보니까 퀼팅으로 가네.
네, 퀼팅.
위는 웬 민자?
반 퀼팅의 민자인데? 뭔가 아무래도 이렇게 좀 튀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관심을 좋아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실내도 누가 봤을 때도 와, 눈이 한번 가게, 이런 게 있잖아요.
포인트로. 그죠. 네. 요는 민자인데?
저 길거리 지나가다가 슥 스쳤는데 이 향수는 전 여친, <laughs> 전 <laughs> 그리고 다른 건 없지만 시트를 했으면은 당연히 따라와 줘야 될 게 이 콘솔이 되게 아기자기하다.
<laughs> 경험담인가요? <laughs> 네. 아기자기합니까?
이거 네.
살짝 조그만하네요. 그 조그만 해도 항상 있는 스티치 라인은 저희가 항상 다 맞춰서 순정같이 만들어 드린다는 점.
이렇게 큰 변화는 아니지만 일단은 시트가 바뀐다는 거 자체만으로도 반은 먹고 들어가요.
그쵸? 네.
거기에다가 이제 부분적으로 포인트 몇 개만 줘도 풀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이쁘고 아름다운 차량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다 느낄 수 있죠. 솔직히 이 차체 시트가 저는 한 60, 70%가 된다 생각합니다.
그렇죠. 시트가 반이고 들어가서 올려다 보면 천장이 반이에요.
네. 그쵸.
이제 부분적인 포인트를 어떻게 주냐, 이런 것들을 고려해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흡사 보면 약간 와, 쿠페형 SUV의 정석, 디자인 하나만큼은 인정해 줘야 됩니다.
진짜 이뻐요. 네.
작업을 진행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습니다. 그러면 끝나고 보시죠.
아시죠? 자, 또 작업이 다 끝나고 조립하러 갔는데 다시 가지고 왔어요. 이유를 보니 ambient 작업이 돼 있었거든요. 근데 부서진지도 몰랐어요.
네가 한 거 아니지?
제가 한 것도 아니고 누가 붙여놨는데 희한하게 붙여놨어요. 뭐 이렇게 네, 뭐 본드도 약간 떡칠돼 있고 맞지도 않아요.
면이 맞춰준다.
본드가 다 굳어버려서 용접을 해보겠습니다.
최대한 다시 해서 용접을 되겠나? 용접을 해드리라.
보기에는 이렇게 보여도 보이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딱딱하게 뼈대를 만들어 줬어요. 차 파실 때까지 떨어질 일 없을 겁니다.
XM3 차 내부인데요.
보시면은 운전석 쪽에 곰팡이가 좀 많이 피어 있더라고요. 대전에서 저한테 부산까지 먼 길 이렇게 해주셨는데 이런 곰팡이 정도야 제가 제거를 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합니다. 제가 또 실내 클리닝 전문점이다 보니까 약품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곰팡이를 좀 제거를 하고 나머지 restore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일단 곰팡이 좀 제거를 했고요. 곰팡이 제거해도 올라오긴 할 거예요. 완전히 이게 깨끗하게 씻는 게 아니고서는 전체를. 그래서 곰팡이 제거제를 좀 뿌려서 방지를 한번 더 하겠습니다. 이렇게 의뢰주신 내용이 아니어도 저희 결카에서는 가능한 게 있으면은 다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또 과정을 보러 가시죠. XM3 지금 마감 처리 중입니다. 보시면은 이 저희 이모님만의 자부심, 절대 어느 공장을 가도 어느 자동화 기계를 봐도 이렇게 마감 처리된 게 이렇게 꽉 찬 게 없습니다. 잠시 감상하시죠. 한 땀 한 땀 정성을 담아서. 또 하나 이런 곡선, 어디 가나 뭘 하나 곡선들은 진짜 힘든데 이 곡선까지도 이렇게 알차게 꽉 차게 단단하게 장착된 모습이 벌써 궁금해지네요. 장착해서 뵙겠습니다.